저는 작은 소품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요즘엔 손님이 줄어 많이 힘들었어요. 그런데 가게 매출보다 더 신경 쓰이는 일이 생겼어요. 시작은 한 할머님이었어요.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오시더니 핸드폰 벨소리가 안 난다고 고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많이 답답하셨나 보다 생각하곤 어려운 일도 아니라 후다닥 해드렸더니 할머니께서 고맙다고 하시곤 나가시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뒤 그 할머니가 또 오셨어요. 이번엔 가스요금 고지서를 들고 오시더니 금액이 안 맞는 것 같다면서 다짜고짜 확인 좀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제가 해드릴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할머니가 알겠다고 하시곤 테이블 옆에 앉아 나가질 않으시는 거예요. 다행히 손님도 없었고 해서 이것저것 하소연하는 말들을 들어드렸어요. 30분은 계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뒤 이번엔 처음 보는 할머니가 오셔서는 카톡이 안 된다고 봐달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핸드폰 고쳐달라는 사람이 자주 오시네 업종을 바꿔야 되나 그런 장난스런 생각만 했지요. 카톡을 고쳐드리니 그 할머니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순이 언니가 가보라길래 왔더니 진짜 척척 잘도 고치네. 다음에 또 들릴게. 고마워.
처음엔 무슨 소린가 했어요. 순이, 순이, 무슨 이야기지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처음 오셨던 할머니 손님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문을 열자마자 카톡 그거 고쳐줬어 하시기에 알았어요. 아, 이 할머니가 범인이셨구나. 잘 고쳐드렸다고 그런데 다음부턴 핸드폰 매장으로 가달라고 말하려는데 내가 여기 사장이 핸드폰 박사라고 노인정에도 말하고 미용실에도 말해놨으니까 손님 늘어나면 내 덕분인 줄 알라고 하시는데 뭐라 답도 못하고 어안이 벙벙한 상태로 있었어요. 달리 더 할 말이 없는지 불이 나게 나가는 할머니를 보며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고 장사도 안 되는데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핸드폰만 고치고 1,000원짜리 하나 안 사고 나가는데 무슨 손님이 늘어나니 어쩌니 하는 것도 얄밉고요. 찝찝한 기분으로 집에 가서 남편하고 딸아이한테 할머니들 이야기를 하며 툴툴거렸어요. 남편은 자꾸 오면 문 닫고 없는 척하라는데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이미 고쳐준 거고 그걸로 짜증내봤자 엄마 손해라고. 귀찮긴 했겠지만 그 덕분에 할머니들이 답답했던 게 해결됐으니 얼마나 다행이냐. 일부러 시간 내서 봉사도 다니는데 좋은 마음으로 덕을 쌓는다고 생각하래요. 처음엔 딸아이 말에 서운했는데 생각해보니 그 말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다음부턴 짜증 안 내고 잘해드릴게 했지요. 그리고 다음날 마감 준비 중에 할머니가 큰 봉지 하나를 들고 오시더니 집에 가는 거냐며 잘 됐다고 품에 덥석 안겨주시더라고요. 이게 뭐냐고 했더니 오늘 큰 아들이 온다고 약밥이랑 떡을 좀 했는데 생각나서 주려고 가져오셨다더군요. 그래서 감사하게 받고 집에 가는데 그래 꼭 물건을 팔아야 돈을 버는 건가. 주신 약밥이랑 떡만 해도 사 먹으려면 몇만 원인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후로 종종 지나가며 과일도 하나씩 챙겨주시고 가게 앞에 누가 버리고 간 쓰레기도 대신 치워주시고 돈으로 셀 수 없는 친절을 베풀어 주셨어요. 김장철엔 집집마다 김치를 가져다 주셔서 한동안 김치 사 먹을 일도 없었어요. 직접 말린 곶감에 생강청도 주시고 갑자기 지나가다 들러 박카스 한 병씩 주시고 가시고 제가 베푼 친절과는 비교도 안 되는 보답을 받으며 살고 있어요. 여전히 장사는 안 되지만 이런 동네 분들 덕분에 아직까지 살만한 세상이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요.